최근 들어 화성시에서 공장 화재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난개발로 공장이 우후죽순 들어선 것도 한 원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화성시의 공장 난개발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화성시 공장 화재 현황을 박일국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화성 지역의 소방 출동 건수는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연간 사천구백여 건에 이르는데 네 건 중 한 건은 바로 공장 화재입니다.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화성지역 공장 화재는 전체 화재 건수의 이십오 퍼센트, 경기도 평균이 십 퍼센트 정도인 것과 비교할 때 두 배 이상 높습니다. 화재 사고가 가장 많은 금속 기계 공장의 경우 평일에 비해 일요일에 화재 발생이 많아서 시설 관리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 기계나 전기 설비가 화재의 원인인 경우가 전체 공장 화재의 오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소방당국은 안전관리에 취약한 영세기업이 많고 산업단지 형태가 아니라 곳곳에 개별 입주한 공장이 많아 화재 진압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면 리 단위에 공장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입로가 상당히 협소합니다. 협소하면은 어, 우리의 그 골든타임이 자꾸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그 대형 차량은 또 아무래도 진입이 좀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고.
화성시에 들어선 공장은 모두 삼만여 개, 이 가운데 소방관리 대상인 등록 공장은 만여 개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이만 개에 달하는 공장은 사실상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화성상공회의소는 최근 회원사 등의 자율 점검표를 배포하고 자체 소방점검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체 점검 이후에는 소방관이나 전문가가 방문해 시설 관리에 대해 조언을 해주거나 상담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율 점검표를 사전에 기업에게 배부하고 자율 점검토록 하고 또 카운셀링, 그 지도가 필요한 부분에는 전문 지식에 있는 어, 소방서 직원들과 함께 어, 지도, 점검, 컨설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으로 개발한 안산에 비해 화성은 소규모 민간산업단지가 많다는 것도 안전관리의 약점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폐기물 사업장까지 우후죽순 들어서고 있어서 화재 안전관리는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
화성시에서는 지금도 계속해서 공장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주거지에까지 공장이 난립해 주민들과 갈등을 빚고 있는 곳도 있는데요. 왜 공장들이 화성시로 몰리고 있는 걸까요? 이 소식은 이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칠십여 세대가 살고 있는 화성시 봉담읍의 한 마을. 가정집 사이사이로 창고 모양의 공장이 줄지어 들어서 있습니다. 이 마을에 공장이 들어서기 시작한 건 삼, 사 년 전부터입니다. 농사를 짓던 땅에 공장이 지어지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가정집보다 공장 수가 더 많아졌습니다. 산 아래 자리한 조용했던 마을은 매일 소음과 악취, 분진 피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정말 서봉산이 있고 너무 환경적으로 굉장히 좋은 동네인데 어, 주택가에 공장이 갑자기 이 년 사이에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 주민들이 굉장히 소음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이거 쓰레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요. 우리 마을에 오는 공장들이 영세업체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뭐 그 폐기물 문제라든지 이런 게 어, 이렇게 제대로 정리가 안 돼서 저희 주민들이 나서서 전수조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창고 모양의 소규모 공장들은 비교적 인구 밀도가 낮은 화성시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갈등과 관련 민원도 급증하고 있는 상황. 그럼에도 사업자들은 반월이나 시화공단을 떠나 화성시로 공장을 옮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공장 내려오는 사람들이 저 반월, 안산, 시화, 시흥 이쪽에서들 많이 내려와요. 왜냐면 거기 이제 쫓겨나는 거잖아요. 대부분 도시개발로 인해서. 어디가 물류가 좋으냐, 내가 생산을 해서 공급을 하는 그, 그런 여건을 따져야 되니까 그 중에 싸면서도 괜찮은 데가 어디냐, 그래서 여기를 선택을 하는 거죠.
문제는 화성시 내 공장 건축이 계획 없이 무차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화성시엔 안산과 시흥 같은 국가산업단지가 없다 보니 공장이 들어설 수 있는 용지엔 빽빽이 공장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소규모 공장들은 건축 허가를 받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보통 제조업소로 건축 허가를 받는데 제조업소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에 속해 면적 등의 기본적인 조건만 맞으면 건축이 가능합니다.
아예 큰 거 들어가면은 도시계획위원회를 거쳐가지고 그냥 거기에서 입지가 좀 그렇다고 하는데 지금 조그만 것도 조그만 것도 들어와서 그랬고 이제 입지가 다 뭐 그런 것들이 막 들어와 있으니까 또 다른 거 들어와도 막기가 힘들죠.
가장 걱정이 되는 건 난개발로 인한 환경 파괴입니다. 이에 지역사회에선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공장 건축을 계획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악취, 그리고 대기 오염, 음, 그리고 어, 수질 오염, 이런 내용들이 많거든요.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적절한 시설 설비를 갖추게 하는 규제 장치가 있는 데가 산단이고 공단이에요. 이제부터는 어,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지구단위 지정을 통해서 여기에서는 이런 기업들이 올 수 있게 하고 저기서는 저 기업들이 올 수 있게 하고 하는 형식의 계획적인 지구 단위 계획 지정이 필요하다.
한편 계획적인 공장 건축이 가능한 화성시 내 산업단지 면적은 전체 공장 입지의 팔분의 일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Btv 뉴스 이지호입니다.
우후죽순으로 들어선 공장이 들어선 화성 지역과 달리 안산과 시흥 지역은 보다 계획적으로 공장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국가산업단지 이외 지역에 공장을 설치하기도 사실상 쉽지가 않다고 하는데요. 안산 시흥의 사례를 보시고 공장 난개발의 원인과 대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김성원, 조윤주 기자가 이어서 보도합니다.
안산과 시흥 지역 공장 가운데 구십 퍼센트는 반월과 시화 등 국가산업단지에 밀집해 있습니다. 한국산업단지 공단에 의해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고 도심지와도 동떨어져 있습니다. 국가산단 이외에 주거지와 가까운 공업지역에 설치된 공장은 안산과 시흥을 합해 천이백 개 정도입니다. 난개발로 몸살을 앓고 있는 화성시에 비해 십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안산과 시흥 지역의 경우는 산업단지 외 지역에 공장을 짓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국가산단을 제외한 공업지역이 시 전체 면적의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뭐 화성에는 뭐 공업지역 같은 데는 공장을 지을 수 있, 있을 텐데 음. 안산에는 거의 뭐 상업지역이나 음. 아니면 주, 그 뭐 주거지역으로 분류되어 있는 데가 많아서 음. 공장을 지을 수 있는 땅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또 공장을 짓고 싶어도 땅값이 비싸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안산과 시흥 공업지역 땅값이 화성 서부지역보다 훨씬 높다고 밝혔습니다.
화성이랑 일단 시흥 지역이랑은 거의 한 세 배 정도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시흥이 세 배 정도 더 비싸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네, 세 배에서 네 배 정도요?
요
최근에는 안산과 시흥 지역 공장들이 교통 여건이 좋아지고 있는 화성 지역으로 옮겨가는 현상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원 아이씨 가깝고 평택 아이씨 가깝고 음, 아이씨가 일단 가까워야 되잖아요. 차로 한 십 분이면 가고.
안산과 시흥 두 지자체는 주거지 인근에 공장 설치 민원이 있을 경우 충분한 소통을 하고 있다며 공장 설립과 관련한 민원은 거의 없는 편이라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
무분별한 난개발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와 해결 방안은 없는지 전문가를 연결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도시개발 전문가인 경기도의회 이필근 의원 화상으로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 난개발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양산되고 있다고요?
아, 지금 현재 그 공장들이 현재 난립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어, 농리, 녹지 지역, 그다음에 농지에다가 지금 고층 아파트를 지금 짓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환경 훼손이 지금 심각한 상태라서 이 집중호우라든지 이런 게 내릴 때는 산사태 위험도 있고, 이 빗물이 그냥 어, 저수 기능 없이 강으로 유입이 돼서 어, 지금 그 강이 범람을 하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뭐 제방도 붕괴돼서 엄청난 그 홍수 피해까지 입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제 우리나라가 급격하게 이제 산업화 도시화되면서 어 이제 그, 그 도시 외 외곽 지역으로 굉장히 이제 도시가 난개발이 이제 심해졌고, 어 계속 인구가 유입되다 보니까 이제 주거 문제, 어떤 환경 문제, 이런 게 개선이 되다 보니까 음 이제 녹지 이런 부분들을 침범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그거에 대비한 어떤 그 뭐 주택 공급이라든지 그다음에 차량 뭐 이런 지원분들이 계속 되다 보니까 어 주변 지역이 계속 난개발이 이루어지는, 예, 그런 역사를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갖고 있죠. 굉장히 급속하게 진행이 되는 데가 화성시입니다. 그 이유를 들어보면 우리가 이제 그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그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에, 첫 번째가 이제 그 과밀억제권역이 있고, 그다음에 자연보전권역이 있고, 어, 성장관리권역이 있어요. 그래서 화성 같은 경우, 그러니까 수원을 중심으로 횡으로 뭐 용인 뭐 이런 지역은 어, 과밀억제권역, 어, 그다음에 이제 자연보전권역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화성 지역 같은 경우는 성장관리권역이에요. 성장관리권역은 뭐냐면 과밀억제권역이라든지 자연보전권역에서 개발행위가 어, 이루어지지 못했을 때, 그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전하는 공장을 받아들이는 지역이 성장관리권역입니다. 그래서 이 화성 지역이 이 수도권 서울에서 접근성이 가장 뛰어나고, 그다음에 이게 수원 그 과밀억제권역하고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개발 압력이 굉장히 높죠. 해결 방안이 있습니다. 지금 난개발이 이루어졌던 대표적인 사례가 어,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산업화가 급속하게 진행이 되면서 일 차 이제 난개발이 이루어졌고, 그다음에 천구백구십삼 년에 우리가 그 만들었던 준농림 지역이라고 있어요. 이게 상당히 애매모호한 그 사항이거든요. 그러니까 준농림 지역은 보존은 하되 이 개발해도 된다, 아주 애매모호한 그런 사항으로 그때 구십삼 년대에 처음 이게 만들어져 가지고 요 지역에 우후죽순으로 개발이 되다 보니까 식당 들어오고 모텔 들어오고 뭐 아주 각종, 그다음에 잡다한 조그만 중소기업 공장들이 그쪽으로 몰리면서 어, 난개발을 부르는 그 원인이 됐었죠. 그래서 준농림 지역의 에, 그런 문제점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그 토지 이용 계획을 도시계획법에 의한 토지 이용 계획을 정확하게 세운 다음에, 그러니까 선계획한 다음에 후 개발하는 이런 개념으로 갈 수 있게 토지 이용 계획을 그 각 해당 지자체에서 철저하게 수립해서 어, 그거대로 어, 이행을 하면 난개발 부분을 상당히 어, 우리가 예방을 할 수 있죠.
네, 무분별한 난개발을 막기 위해서는 토지 이용 계획을 철저히 수립해야 한다는 방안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난개발이 점차 해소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